조금만 더 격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요즘 그런 얘기 많이 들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 저희 영화가 어, 이제 추운 겨울에 추운 몸과 마음을 조금이나마 덮여드렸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사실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보다는 저는 사실 뭐 말썽쟁이고 어, 저보다는 저희 감독님 그리고 선수들 그리고 우리 단장님 그리고 이 모든 영화 만드신 신영식 감독님이 이 자리에서 박수를 받아야 될 것 같아서요. 어, 박수 한번 주시면 그분들 한번 모셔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마지막 순간까지 여러분들 백칠 분 동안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실까 즐거우실까 그런 마음으로 응원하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좋은 기운 받으셔서 어, 연말연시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실 간절히 소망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강호입니다. 어, 뭐 지금 뭐 되게 재밌게 보신 거예요. 제가 이게 그 잘 아시겠지만 이게 별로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 영화 개봉하면은 뭐 어, 평점 같은 거 찾아보잖아요. 제 영화 중에 지금 구 점대가 많, 많, 많죠. 제 영화 지금 두 번째로 높은 점수가 지금 뭐 오늘 첫날이긴 하지만 그래도 구 점 오구라는 놀라운 지금 에, 이제 뭐 일 위가 살인의 추억 구 점 육팔인데 잘하면 구 점 육팔을 또 뛰어넘을 수 있는 또 에, 아, 그 정도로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배우 일 승이지만 저는 영화를 보고 나만의 일 승은 과연 뭘까? 예, 집으로 갈 때 통닭 한 마리 사들고 가가지고 맛있게 뜯어 먹을까? 이것도 일 승인 거죠. 예, 예, 그런 어떤 기쁜 마음과 행복한 어떤 행복함을 주는 영화로 기억해 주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행복하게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 드디어 십이월 사일 저희 영화 일 승이 개봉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십이월 사일 날 이렇게 첫 개봉한 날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촬영할 때 정말 어, 힘들지만 또 재밌게 또 치열하게 막 이렇게 찍었습니다. 오늘 그 모습들이 여러분들에게 고스란히 보여졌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 재밌으셨나요? 네! 그러면 주위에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혹시 재미없게 보셨다면 그냥 혼자만 다니시면 좋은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핑크스톰 선수단을 대표해서 나온 수비수 유키 이민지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개봉 첫날 선수로 나오는 모든 그 배우 또 배구인들 분들이 정말 열심히 몇 개월간 훈련, 훈련을 하면서 대역 없이 찍은 경기 장면들이에요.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요. 어, 오늘 돌아가셔서 맛있는 그 유키가 좋아하는 치킨 드시면서 어, 행복한 하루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 <laughs> 네, 치킨, 네. 어, 재밌게 봐주셨다면 주변 분들한테 많이 소문 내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냥 가기 조금 아쉬워서요. 저희가 선물 준비했는데 작은 선물이지만 객석으로 가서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여기요. 이쪽이요.
송강호 씨.
예.
송강호 씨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죄송합니다. 이백만 원도 없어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 네, 그럼 다음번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봤습니다.
박, 박정민 씨, 박정민 씨, 박정민 씨 여기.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